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박멘탈TV 종합 콘텐츠를 운영하는 박멘탈이라고 합니다. 예, 할 게 더럽게 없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생일 브이로그를 찍어볼 것이요. 이야, 저는 생일날에 무엇을 하는가, 예, 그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보러 가실까요? Let's go! 아, 할 거 없다. 씨바. 뭐하고 놀지? 아, 할 게 뒤지게 없다니까? 아, 그래, 오목의 달인. 제가 오목 좀 잘해가지고 오목 해보겠습니다. 빨리 가라. 그렇지. 딱. 바로 막아, 이 새끼야. 어디다 놓으려고? 응, 바로 막아. 바로 막아버리고. 응, 바로 막아. 아이, 씨발. 안해, 이 개새끼야. 에라이, 뭐하지, 그러면? 아, 생일 브이로그인데 할 거 뒤지게 없는 인생이다. 아, 진짜. 진짜. 진짜 뭐하지? 진짜 뭐하지? 아, 맞다. 그 말 따라하는 고양이 어플 깔아가지고 욕 박아야겠다. 아, 일단 어플 좀 깔고 오겠습니다. 따라하는 고양이 말고 말 따라하는 앵무새. 앵무새 해야겠다, 앵무새. 언제 태어났냐면, 언제 태어났냐면, 구십칠 년도에 태어났어. 알았지? 안녕!
안녕. 안녕.
왜 두 번 말해, 이 개새끼야?
왜 두 번 말해, 이 개새끼야?
아니, 왜 욕하는 거냐?
왜 두 번 말해, 이 개새끼야?
오, 고양이가 발음 교정까지 해줍니다. 지리는 거.
오, 고양이가, 오, 고양이가 개새끼야. 오, 고양이가 발음 교정.
지랄 염병 족가는 소리를 하네, 개새끼가. 야!
야, 이 개새끼야.
뭐라고?
뭐라고? 뭐라고? 이 개새끼야.
뭐, 이 개새끼야?
개새끼야? 개새끼야? 이 개새끼야.
와, 욕하는 거 봐. 인성 개 씹쓰레기 새끼, 개새끼.
와, 욕하는 거 봐, 인성 개씨. 발음 교정까지 해줍니다. 지리는 거.
진짜 대가리 좆같이 멍청한가 보다.
진짜 대가리 조, 진짜 대가리 조, 발음 교정까지 해줍니다. 지리는 거. 진짜 대가리 족같이 멍청한가 보다.
근데 개새끼야는 좀 심한 거지, 친구야.
근데 개새끼야는 좀, 근데 개새끼야는 좀 족같이 멍청한가 보다.
뭐 이 개새끼야?
어이 개새끼야? 어이 개새끼야? 발음 교정까지 해줍니다. 지리는 거.
아가리 싸닥쳐라, 병신년아.
아가리 싸닥쳐라, 아가리 싸닥쳐라, 아가리 싸닥쳐라. 심한 거지, 친구야.
그만!